원래 뭐였어?
나 원래 맨 처음 했을 때 ESFJ 나오고 최근에 다시 했을 때 ISFJ 나오고.
형은 뭐예요?
형은 아직도 ENFJ.
넌 뭐였지?
INFP.
피디님은 춤이 깔끔하단 말이야. 이게 뭐야? 이거 무조건 붙인단 말이야.
It's gonna be another day. It's a sunshine. 아침 눈을 떴을 때 그대 미소가 나를 반겨요.
반겨요.
오렌지, 오렌지를
보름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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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배에 보름달.
얼굴도 보름달.
네 자신을 알아야지 연기가 가능한 거라고. 역시. 넌 내가 장난 같니? 네, 맞아요.
창빈아, 넌 누가 이렇게 이쁘게 낳았어? 우리 엄마가
형이 외로움을 되게 많이 타는 느낌이야.
아, 내가?
응. 왜냐면 나는 방에서 안 나가잖아.
그치.
근데 형은 방에 안 들어가잖아.
<laughs> 그치, 잠잘 때 빼고 안 들어가지고.
그치, 진짜 잠만 자잖아.
그치, 방에서 잠만 자지.
그리고 방문도 항상 열어놓더라.
잘 때는 닫아. 아니, 난 그건 거지. 누가 들어오나.
그게 궁금해?
궁금해. 안 궁금해? 나는 숙소에서 뭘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.
뭐가 중요해?
숙소에 누구랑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.
진짜 아쉬운 거 있어. 뭐? 좀 보고 싶긴 해. 가끔 혼자 있으면.
아.
그래서
그치! 그거 있지!
TV 틀면 되잖아.
근데 확실히
이 긴장은 뭔가 불안보다는 욕심을 좀 더 낼 수 있는 그런 되게 좋은 긴장감이었어서
아, 이왕 이렇게 된 거 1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.
그렇지, 자신감 좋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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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감 좋아.
굳이 박수를 쳐갖고.
하나만 해줘.
아, 웃지 말걸.
아니, 건강해지는 거야.
건강. 마스크를 끼고서 저희를 보고 있잖아요. 오히려 스테이의 눈을 좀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스테이의 눈에 좀 더 집중적으로 보면서 사랑을 많이 받아보려고 합니다.
아니 그거 올리면 이게 올린다고 이게 위로 가냐? 이걸 올려야지. 아우 진짜.
내가 몰랐을까봐.
아 바보 진짜.
아 진짜. 야. 아 셀카 찍잖아. 셀카 찍잖아, 승민아.
꼭 메모해주세요. 멤버의 포악함을 널리 알려야겠어요.
아우 걸리적거려 자꾸. 아! 이렇게 형 앞에서 자꾸 이렇게 얼쩡대. 스트레칭 좀 하자고. 어? 아니야 아니야 화이팅!
넘겨. 아니 바보야?
아낄 거예요 내 끼! 내 끼 아낄 거예요. 너지?
누구냐?
아 꺼내봐 일단 빨리.
라이어가 누구냐?
아 빨리 꺼내라고.
아니 근데 얘네 시작할 때부터 비행기 접었어.
아! 했을 때 여기 갈리는 게 목이 아프게 갈린다. 목 상태가 안 좋은 거야. 근데 거기서 아 이렇게 하는데 울렁차게 이렇게 울림통이 딱 열린다. 오늘 발성으로 무대를 찢을 준비가 돼 있다라는.
내 폰 어딨냐?
형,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.
왜 있나?
리노 형?
어?
소리를 내면서 밑으로 보내야 돼. 그래야 목이 안 나가는 거야.
그 친구.
야, 나 소원 말할래.
야, 나 못 알아들었어. 아.
소원 말할게. 야, 소원 말할게.
잠깐만 이게 뭘?
자, 우리 그럼 다음.
나 소원 말.
아, 해. 야, 그래, 우리 하고 와.
제가 되게 갈구해요. 그 사랑을, 관심을.
맞아요.
그럴 때마다 잘 귀찮아하면서도 잘 웃어주고.
아, 귀찮아요. <laughs> 귀찮다고요. 아, 귀찮다니까요?
네, 그럴만해. 지금 사진 작가님들 사이에서 지금 너무 행복해요. 니들도 카메라 있으면 나도 카메라 있다 그래. 나도 카메라가 있어. 얘들아. 현진아, 형도 사진 작가 팬이야.
와, 너무 부럽다 형.
어?
나 사진 찍을 거야, 나와.
어, 그래. 난 낄 수 없구나. 현진이.
민호 형! 민호 형!
왜?
아, 그냥 뭐 물어보려고. 아니, 형, 그 의자 되게 편해니까.
어. 파란색이 됐어.
살금살금 까치발 굴뚝 위로.